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 자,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이에 열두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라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로라. 아멘. 오늘 제자를 부르시는 예수님입니다. 어, 예.
복음만이 필요한 세상.
자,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은 복음만이 필요한 세상. 어제와 같은 이제 본문입니다. 어, 자, 복음. 자, 복음만이 필요한 어, 세상이다. 어, 저와 여러분이 언제 하나님 응답하냐면, 아, 정말 복음만이 필요하구나. 이걸 알 때 하나님께서 어, 참 응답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복음 필요하다. 어, 그럼 첫 번째 보겠습니다. 어, 우리 렘넌트 운동 하는데, 야, 렘넌트를 어떻게 키울 것이냐 할 때에 그 기준이 있습니다. 어, 우리 렘넌트의 모델, 렘넌트의 모델입니다. 어, 이 렘넌트들을 우리가 어, 균형 잡힌, 균형 잡힌 렘넌트로 우리가 어떻게 키울 것인가. 어, 어, 꼭 기억할 게 뭐냐면, 어, 아담입니다. 어, 아담의 후손은 참 모델이 될 수 없습니다. 그걸 먼저 이해해야 됩니다. 아무리 훌륭해도 아담의 후손은 참 모델이 될 수 없습니다. 목사도 어, 어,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아담의 후손들은 이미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모든 사람입니다. 십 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모든 사람이 출생할 때부터 원죄에 태어났습니다. 원죄가 뭡니까? 하나님을 없이 이 사단에 잡혀 태어나죠. 그리고 그 배경이 지옥 배경으로 태어납니다. 이게 우리 인간이거든요. 훌륭할지 모르지만 절대로 아담의 후손은 우리를 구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 문제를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세상에 많은 어, 이런 철학자들이나 아니면 종교인들이 있습니다. 훌륭한 사람 많습니다. 그러나 모델 되면 안 됩니다. 어, 왜냐 그들은 해결자 아니거든요. 아무리 좋은 거 해도 해결자 아니에요. 그래서 따라가다 보면 나중에 같이 망해버려요. 그래서 아담의 후손인 우리 인간들의 모델은 딱 하나밖에 없죠. 그게 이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여기에 인생의 답을 딱 줬어요. 여자의 후손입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모델입니다. 여자의 후손을 우리가 복음을 합니다. 그 우리의 모델을 복음적 모델을 해야지, 이렇게 육신적으로 훌륭한 따라가면 아주 이상해지는 거예요. 결국 사단에 더 빠져간 것이고 창세기 삼 장 가르침에 빠져서 나중에는 따라가 같이 망해버려요. 그래서 이제 여자의 후손, 여자의 후손을 딱 잡는 그 순간에 어, 창세기 삼 장 저주가 떠나기 시작하거든요. 다 이게. 그래서 이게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그분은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모델이에요. 그 여자의 후손이 이 땅에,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그 분이 이름이 예수입니다. 예수. 그 예수는 참 하나님이요 참 사람이십니다. 완전하신 분이죠. 완전한 분, 완전한 구원자. 그래서 예수님만이 우리의 참 모델입니다. 그 렘넌트들이 키워야 돼. 물론 요셉, 모세 다 했지만 그건 부분적으로 우리 좀 하는 거지 근본은 그리스도만의 모델입니다. 다윗도 다 흠이 있습니다. 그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에 예수님의 어린 시절, 어린 시절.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하시더라. 그럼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되면 첫째, 어떻게 키우냐면 우리 후대를 갖다가 자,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키워야 돼. 하나님의 사랑받는 아이. 이것 보러 위하면 영적 성장입니다. 어, 밥만 먹여 키우는 게 아닙니다. 영적 성장, 영. 영적 성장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적 성장이 뭐냐면 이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과 소통되는 아이. 이게 바로 우리가 영성이에요. 영성. 영성이 있어요. 영성. 영권. 어, 다른 게 다 부족해도 영적 힘이 있으면 쓰임받습니다. 그 사람의 세, 세계를 살리는 거죠. 열왕기하, 열왕기하 이 장 구 절에 엘리사의 기도 제목이 뭐냐면 어, 어, 다른 구하자 딱 하나 구했습니다. 당신이 하시는 성령의 역사 갑절이나 내게 있길 원합니다. 갑절의 영권이죠. 갑절의 영감을 구하죠. 어, 그래서 가장 필요한 게 영적 힘입니다. 영적 힘이 있으면 누구나 쓰임 받습니다. 영적 힘 없으면 아무리 뛰어난 사람 쓰임 받지 못합니다. 살리는 것은 영입니다. 살리는 영이기 때문에 결국 영. 두 번째는 뭐냐면 지혜가 자라고, 이게 이제 지적 성장이죠. 사람은 지혜가 없으면 살 수 없지요. 근데 모든 지혜, 지식의 근본입니다. 그 지식의 근본은 하나님께로 나옵니다. 하나님 없는 지식 지혜는 그건 결국 나중에 문제 일으킵니다. 세상, 세상적 지혜, 지식이 사탄적 가르침이기 때문에 나 중심, 돈 중심, 성공 중심 가르쳐서 나중에 그 지혜로 나만 부풀리다가 세상 망쳐버려요. 세상에 똑똑한 사람 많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지혜를 가지고 악을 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혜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모든 것의 근본이죠. 이걸 우리가 가르쳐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그럼 하나님이 경외하면 하나님 안에서 세상을 이기는 지혜가 나오죠. 다니엘서 일 장 이십 절 보니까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은 음, 바벨론 포로로 잡혀와서 우상 숭배를 거부합니다. 우상 음식을 거부하는 거죠. 왕의 진미를 먹지 않겠다. 왜냐, 그 왕의 진미가 우상에 드리고 나온 제물이었단 말이에요. 채식만 하죠. 큰 하나님께 이들에게 바벨론의 모든 박사 술사보다 열 배의 지혜를 줘요. 못 따라오는 겁니다. 결국 어, 총리 되잖아요. 이 하나님 주신 지혜는 세상을 그냥 앞서가는 지혜죠. 이게. 그리고 사람에게 사랑스러워하더라. 더욱 사랑스러워. 사람, 이건 사회적 성장입니다. 인간관계입니다. 우리가 성경적으로 바르게 크게 되면 바른 인간관계 할 수 있어요. 사람에게 사랑스러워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우리 후대들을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어갈 것인가? 그게 뭐냐면 가장 먼저는 가정에서 시작합니다. 가정. 가정도 사회입니다. 그래서 자녀가 부모의 사랑받는 아이. 그리고 교회에 오게 되면 목회자입니다. 목회자의 사랑받는 아이. 그리고 세상에 나가면 지도자가 있습니다. 또는 학교에 선생님이 있습니다.
그리고 직장에 가게 되면 상사가 있습니다. 여기에 사랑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런 어, 이렇게 이제 후대를 잘 키워야 돼요. 그래서 어디 가든지 거기 가서 다 인정받도록. 물론 뭐 어, 지도자가 좀 부족한 사람이 있죠. 그래도 그래도 그래서 특별히 어릴 때 자기 상처가 많은 사람들은 상사에 늘 불만이 있어요. 굉장히. 이게 상처입니다. 이게. 어떤 사람은 밑에 사람은 잘해 막 어려운 사람은. 근데 상사한테만 딱 못합니다. 이게 뭐냐면 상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든지 큰일을 못하죠. 왜냐하면 결국 축복은 위에서 내려옵니다. 위에서. 위에서 내려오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내려오고 또 사회생활도 지도자를 통해 내려오기 때문에 그걸 안 해버리면 나중에 큰일 못하죠. 그래서 이런 걸 잘 가르쳐야 되고요. 어, 키가 작으면 이게 뭐냐면 육체적 성장을 말합니다. 이건 건강을 말합니다. 체력을 말하죠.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음식과 운동, 호흡 등등 있죠. 이건 뭐 기본적으로 우리 잘 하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렘넌트들을 갖다가 우리 그리스도 오르신 그 메시아 그 예수 주님이 어린 시절에 나옵니다. 영적성, 영성과 지성과 인성, 인성, 인성 같은 그런 표면에 나 있다. 이렇게 갖추면은 가장 모델적인 그런 후대가 될 수 있고, 또 저와 여러분도 이렇게 이런 기준 가지고 우리 자신도 늘 바라봐야 됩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자, 복음만이, 자, 복음만이 필요한 세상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어, 기도 응답을 잘 못 받는 사람 특징이 있습니다. 근데 뭔가 이 사람들 보면 가끔 굉장히 말씀을 많이 알아요. 말씀을 많이 하는데 그냥, 그냥 무조건 말씀 잡아요. 무조건 막 말씀을 많이 잡는다. 그렇게 해서 응답되지 않습니다. 말씀 많이 알면 응답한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잘 알아야 돼요. 아, 병원 가서 아무 약만 먹습니까? 뭐 약이니까 아무거나 아니죠. 그렇지 않죠. 이런 부분을 잘 어, 참고를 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은 굉장히 말씀 잘 똑똑한데 응답만 없어요. 이거. 이런 부분을 우리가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어, 세상입니다. 정말 세상에 필요한 것이 뭐냐? 이 선진국입니다. 잘 산 선진국들 있습니다. 또 개발도상국, 중진국도 있어요.
아주 못 산 나라 후진국이 있습니다. 우상숭배하고 뭐 아주 미신 많이 쓴 게 뭐 이런 아주 고상한 선진국도 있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입니다. 그럼 저 북한 땅, 저 중국 땅. 그럼 여러분 개인입니다. 여러분 가정, 후대. 자, 정말 여기에 뭐가 필요합니까? 이게 공통점이 있어요. 세상에 모든 게 필요한 게 아니라 그게 복음입니다. 그렇게 깨달아져야 돼요. 정말 세상 복음이 필요하구나 이게. 잘 선진국 부족함 없다 아닙니다. 정신 문제 더 많습니다. 영적 문제 더 많고 정말 복음이 필요하구나. 모든 사람에게 복음이 필요하구나. 이렇게 깨달아져야지 이제 제대로 이제 우리가 말씀을 잡게 되고 응답이 시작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온 세상은 뭡니까? 성경적으로 말하면 창세기 삼 장 세상입니다. 공통점이에요. 모든 세상입니다. 모든 개인들. 이 땅의 모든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입니다. 그 영적으로 사탄에 잡혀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재앙이 내립니다. 이것 때문에 정신 문제 와요. 정신병, 정신병이요. 더군다나 우상 미신 섬겨보세요. 얼마나 재앙 많이 오겠어요. 하나님을 대적해보세요. 얼마나 재앙 오겠습니까? 이 땅의 모든 문제 재앙입니다. 하나님 떠나서 다 이게 재앙이지. 하나님 떠나서. 창 삼 장 문제다 이게. 어, 이게 이런 문제는 인간이 손을 못 쓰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이 뭐냐? 말씀을 잡을 때 많은 말씀 잡는 게 아닙니다. 우리 복음으로 자칫하면 말씀 많이 잡는데 큰 착각입니다. 그건. 도리어 골치만 아파요. 그래서 결국 성경은 다 한 가지 얘기합니다. 그게 뭐냐면 결국 답을 잡아요. 답을. 인생의 답을 해결책 찾아야지. 너저분하게 성경 구절을 많이 암송한다, 뭐 잠언서를 많이 암송한다 되는 게 아닙니다. 그게 되는 그건 자주 윤리처럼 잡으면 안 돼. 그래서 근본 이 저주와 재앙과 흑암을 꺾고 그 빠져나오는 길을 잡아야지. 그냥 성경을 많이 알았다 답이 아니죠. 그게 답은 딱 하나입니다. 문제도 하나죠. 자, 문제에 대한 분명히 답을 잡아야 된다. 그런 이제 응답이 되는 거죠. 그 응답의 문제가 뭡니까? 한마디로 이건 창세기 삼 장 문제예요. 성경을 말한다면 답은 딱 하나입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이게 답이죠. 이걸 딱 잡으면 돼요. 이게 아담의 후손이 사는 길이 뭐냐면 그게 여자의 후손입니다. 이 여자의 후손이 한 가지를 성경 말하고 있어요. 한 가지. 구약이 뭡니까? 이분 오신다. 이게 성경이에요. 이걸 우리가 복음을 합니다. 이분 오신다. 이게 구약이에요. 오셨다. 신약입니다. 그 여자의 후손이 한 가지가 오직이죠. 오직.
그 여자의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라 표현하죠. 그분은 예수. 얼마나 반복됩니까 이게 지금. 근데 딱 한 가지입니다. 이 한 가지 속에 이제 만 가지 응답이 있어요. 이 한 가지 잡으면 만 가지 문제가 물러갑니다. 막 복잡한 문제 많습니까? 그거 다, 다 표현 못합니다. 복잡한 다 문제 알겠어요? 어. 그러나 한마디로 말하면 여자였은 그리스도 그 예수를 잡는 순간에 첫째는 뭐냐면 사탄이 딱 무릎 꿇습니다. 떠나죠. 그 영적 문제 떠나기 시작합니다. 뭔가 인생 문제 근본이 해결되기 시작하고 그리고 내 속에 있는 불신앙이 무너져 버려요. 답을 찾으니까. 그리고 내 인생의 저주와 재앙이 떠납니다. 지옥병이 물러가 버려요. 그리고 내 인생이 완전히 배경이 바뀌어요. 하나님 나라에 임합니다. 이게 응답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였은 그리스도 그 예수, 이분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모든 해결자거든요. 이 근본, 그래서 이 여자였은 이게 성경 육십육 권이 이 한 문장입니다. 이거 하나 잡으면 성경 육십육 권 다 잡은 거 똑같은 거예요. 그 한 문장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하나를 딱 잡으면 마스터키다. 전체가. 이거 모른다. 성경 암송해도 안 돼요. 육십육 권 암송해도 다 해결 안 되죠. 왜냐하면 답이 아니니까. 그 근본이 이 한 가지를 성경은 이제 우리가 그래서 이제 복음만이 필요한 세상. 이걸 딱 깨닫게 되면 어떤 고백이 있습니까? 자, 이 복음을 깨닫게 되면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자, 내가 그동안, 내가 너무 그동안 정말 필요 없는 것을 몰두했구나. 이걸 깨달아야 돼요. 아, 내가 정말 필요 없는 걸 몰두했구나. 알고 보니까. 그리고 내가 어, 이 필요 없는 것을 이것을 갖다가 대단하다고 생각했구나. 자, 대단하다 큰 착각을 했구나. 이렇게 깨달아져야 돼요. 이렇게 되면은 그래서 우리 생각 속에는 너무나 많은 것들 배워왔던 배경들이 이게 쓰레기다라는 걸 알아야 돼. 쓰레기다. 이때 응답이에요. 배설물처럼 놔버려야 돼요. 근데 옛날 것도 지금도 끈 앞에 잡고 그것이 계속 내게 영향을 주다. 아직 답이 잘 안 나갑니다. 솔직히 말해서. 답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 그 모든 대단했던 것들 이것이 그래서 이 모든 세상에 대단해 보이는 내, 내가 대단하게 생각했던 그 지식들, 경험들, 뭐 이론들 또는 뭐 사상들 뭐 있잖아요. 여러 가지 복잡한 거 뭐 있는 거 있어요. 내가 봤던 뭐 아주 내 감동받았던 것들 다 있습니다. 이것은 생명 없는 거였구나. 딱 깨달아야 돼. 아, 이게 대단한 줄 알지 그게 아니구나. 이건 다 이게 한마디로 쓰레기 같은 거예요. 쓰레기. 이걸 쓰레기처럼 다 버려야 돼.
이게 배설물이구나, 배설물. 그렇게 똑똑한 바울이 배설물 했잖아요. 그 철학과 그 어마어마한 다 배설물이다. 완전 오직 그리스도 잡았지요. 어, 그래서 결국 알고 보니까 이 엄청나게 대단해 보였던 것이 뭐냐. 그게 바로 창세기 삼 장의 찌꺼기였구나, 이게. 다시 말하면 사탄이 주었던 찌꺼기였구나, 이렇게 돼요. 그게 대단했던 세상의 바벨탑처럼 쓸모없는 것. 이렇게 딱 깨달아야 돼요. 그래야지 그것이 이제 쓰임받아요. 그것이 뭐냐면 정말 복음만이 필요한 세상이구나. 이것 때문에 이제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죠. 제자들. 제자들 별로 안 똑똑합니다. 그러나 아, 그게 장점이에요. 복음만 필요하다. 이렇게 복음 알면 어, 귀신도 쫓아내고 뭐 이렇게 쭉 주님 말씀을 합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한 가지 그리스도 안에서 만 가지 있음을 깨닫고 모든 지난 것을 몰두했던 걸 다 놓으시기 바라고 그리스도께 집중하길 주를 축원합니다. 그럼 진짜 그때부터 인생 문제가 해결되고 이제 응답이 시작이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동안 보고 들었던 모든 것들이 복음 아님을 깨닫게 하시고 배설물로 찌꺼기로 다 내려놓게 하시고 오직 한 가지 그리스도 복음으로 우리 심령 속에 감동이 되고 감격이 되고 그 복음이 우리 힘이 되도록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우리도 모르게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지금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께 경배하는 모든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저들 가정과 가문과 후대 위에, 이민족과 저 북녘 땅과 중국 땅 위에, 몸된 성령과 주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